어, 안녕하세요. 일십백입니다. 음, 두 번째 질문은 기상 오른손이 시계횡을 잡나요? 라였죠, 아마. 어, 잡느냐는 거죠. 어, 아니요. <laughs> 못 잡아요. 어, 딱 잘라 말하면 못 잡습니다. 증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다. 시계횡 그냥 피하죠. 그죠? 대신 반시계는 거의, 어이씨, 왜 못 잡는 거야? 뭐, 그래, <laughs> 잡혀야 정상입니다. 아니, 영상만 찍으려면 항상 돌발 상황 발생을 하는데, 자, 시계는 똑같은 상황에서 못 피하는데요. 아니, 시계는 똑같은 상황에서도 기상 오른손 피하죠. 근데 반시계로 돌면 이렇게 걸립니다. 이 기술은 반시계를 잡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도대체 기상기 중에 시계 잡는 기술 뭐 있나요? 이, 오늘 이걸 한번 알아봅시다. 쉽게 말해서 일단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닙니다. 음, 얘도 당연히 아까 봤죠? 정답은 이렇게 이 타를 써주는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 타는 반시계를 살짝 쫓아갑니다. 살짝. 완벽하진 않은데 봐요. 지금 살짝 쫓아갔죠? 이것도 완벽하게 하면 봐요. 털리죠, 반시계에도. 근데 애매하게 반시계를 돌면 잡힐 때가 있어요, 상대방이. 어씨, 왜 안 잡히는 거? 그쵸, 지금 이거 횡가드를 했는데 상대방이 반시계 횡을 살짝 애매하게 하면은, 어, 저 질보 일 타에 걸리고요. 시계는 뭐 당연히 뭐 완전 못 잡죠, 그죠? 그냥 등짝을 아예 보여주잖아요, 그죠? 등짝 좀 보자, 그죠? 이 이 타를 쓰면 왜 되냐면요. 아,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자, 이거 다음 이렇게 했다. 자, 맞고 봤죠? 등으로 돌아갔는데 뭐 어딜 때린지도 모르는데 참았습니다, 그죠? 왜, 뭐, 씨, 뭐야 이거, 씨, 무, 뒤에 무슨 판정이 있나요? 하여튼간에 시계 얼마나 킬러인지 알겠죠? 무슨 씨 앞에 보고 싸지르는데 뒤에 팔꿈치에 쳐맞았는지 돌아가서 때려 쳐맞을 정도로 이 타가 시계 존나 잘 잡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멀리서 시계 횡거리를 하고 있으면은, 상대방이 시계 횡을 하고 있으면 들어갈 때 이렇게 이 타가 있으세요. 이거를 웨켄 질보가 일 타가 좋다, 일 타가 좋다 하니까 맨날 일 타만 쓰다가 시계횡 개 털리는 분들 많은데 잘 보고 쓰십시오. 상대방이 시계 횡보를 하고 이지랄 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방금 좀 이상하게 보여드리겠지만 하여튼간에 시계 횡보리를 한다. 들어가서 이 타 걸립니다. 웬만하면 걸려요. 진짜 완전 처음부터 이렇게 뺑뺑 돌고 있었던 거 아닌 이상 어지간하면 이 이 타가 시계를 잡아주고요. 이게 상대방이 일 타 안 맞은 거 보고 바로 공격을 싸질러 버리면 이게 이 타가 단독으로 또 카운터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삼 타를 보고 써도 확정입니다. 이 타가 단독 카운터가 나면 지금 거리 잡기가 참 어려운데, 이 타가 살짝 더 길 텐데 어, 존나 어렵네요. 하여튼 이게 이 타가 단독으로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삼 타 좀 약간 delay 줘도 때려줄 수 있으니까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외에 시계 잡는 기술은 요거 방션 선퇴 좋은 기술이지만 너무 느리죠. 그리고 이거 진짜 좋은 기술이지만 너무 느리죠. 그죠? 그 외에는 제기차기가 현재까지는 거의 유일한 해법입니다, 여러분. 제기 말고 이런 걸로 잡으려면 좆됩니다. 이거는 반시계는 잡아요. 보여드릴게요. 그죠? 반시계 잡죠. 봐요. 쫓아오는데 시계 어, 뭐야? 왜? 아, 너무 너무 일찍 돌았구나. 그래, 이게 정상입니다. 그쵸. 반시계로는 못 피하죠. 아, 왜 피하는 거야 도대체. 아, 하여튼 웬만하면 반시계 더 잘 쫓아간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지금 존나 하다 보니 또 존나 심란한데 타이밍 맞춰서 피하면은 이거 측적된 절대 시계 못 잡습니다. 절대 시계를 못 잡는 게 정상인 기술이고요. 대신에 반시계는 쫓아갑니다. 애지간하면 쫓아가요. 하, 존나 왜, 왜 못 쫓아가는지 설명하고 싶지도 않네요. 하여튼 이게 횡을 치면 그렇지, 이, 이렇게 옆으로 맞아야 정상입니다. 제가 횡보를 너무 잘 땡겼나봐요. 어, 씨발, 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병신 같은 소리를 했는데. 하여튼 이거는 반시계 잡고 시계 잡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빠른 기술 중에 시계 잡는 기술이 좆도 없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팽이 시계 횡에 자꾸 털린단 말을 하는 겁니다. 질체 이건 양횡을 좀 잡는데 그 외에 대부분 기술들, 심지어 이거 최주력기죠. 이거조차도 시계에 개박살이 나는 기술입니다. 그냥 뭐 미리 돌아도 피해지죠. 뭐. 뭐 이거 아예 양횡 못 잡나? 음, 그렇구나. 그쵸. 팽이 횡을 참 잘 못 잡는데 음, 특히 시계에 많이 약해서, 왜 이거는 적어도 반시계 조금은 잡으니까 상대방이 이래 반시계 내가 잽 나올 거 생각해서 반시계 이렇게 원 뭐 내밀라 할 때 이렇게 해버리면 반시계 둘 다 쳐맞거든요. 그런 용도라도 쓰는데 시계 잡는 기술 정말 많이 부족합니다. 하, 하여튼 뭐 결론은 질문은 뭐였죠? 아, 이거죠? 이거 기상 오른손이 시계 잡느냐? 아니요, 당연히 뭐 팽한테 뭘 바라십니까? 좆도 못 잡고요. 잡으실라 기상기로 잡으시려면 무조건 질보 이 타 쓰시면 됩니다. 알겠죠? 어. 그럼 또 다음 질문에서 뵙겠습니다.